공도편 십. 말씀하시기를 서울의 어떤 부호집에서는 사당에 소금지게를 보관하여 그 조상이 소금 장사로 살림 이룬 것을 기념하는 동시에 자손 대대로 그 근검한 정신을 잊지 아니한다 하니 얼마나 본받을 만한 일인가. 우리 회상도 태종사와 구인 선진들의 근검하신 혈성으로 이루어진 이 사업의 근본을 한때라도 잊어서는 아니 되나니 어떠한 공군과 고난이라도 창립 초기의 가난하던 때를 추모하여 무난히 즐겁게 돌파하여야 영원히 이 회상이 발전하리라. 공도편 십일. 말씀하시기를 공금은 곧 여러 사람을 위한 대중의 돈이므로 개인의 돈을 범용한 것보다 그 죄가 훨씬 중하나니 공금 쓰기를 무서워하라. 또는 불보살 성현 같은 큰 공인을 비방하고 모해하면 생암지옥에 든다 하였나니 그 죄에는 천지허공법계의 노여움이 따르기 때문이니라.